자, 여러분 LG디스플레이입니다. 지금 좀 지수가 <laughs> 심각하죠? 지수가 좀 심각하면서 지금 중요한 가격인 여기 부분 14,000원 아래로 조금 이렇게 내려온 그런 상태입니다. 오랜만에 사이드카도 구경하고, 연말에 아주 큰 이벤트가 오늘이네요. 오늘이고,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셔야 될 부분은 제가 여기서 한번 타점을 드렸었는데 그 타점 밑으로 이렇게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지수가 엄청나게 폭락을 하면서 5% 정도 하락을 하고 있을까요? 원래는 제가 여기 이게 왼쪽 날개, 그리고 여기가 머리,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반등하는 그런 그림으로 여기서 보았던 건데, 오늘 이렇게 지수가 투매가 나오면서 좀 떨어지고 있고, 사실 어제도요. 어제는 제가 이 오전에 찍으면서 14,700원을 좀 지켜주는 그런 흐름을 좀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음봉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우리 어제 어떤 상황이었는지 딱 5초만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예, 물론 뭐 10원, 20원 차이로 그렇게 딱 이렇게 보진 마시고요. 이런 가격 근처에 왔을 때 또 떨어지지 않네? 오히려 이렇게 살짝 모아가네? 얘는 떨어지는데 지금 모아가고 있죠. 400만 원, 100만 원, 600만 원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보면 14,700원을 아직까지는 지켜주려고 하는 의지가 보인다. 자, 영상에서 제가 14,700원 지켜주려고 하는 의지가 보인다. 이게 11월 4일 어제입니다. 어제 방송을 여러분들 보셨고요. 자, 어제 시간 좀 화면이 흐리게 나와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10시 56분 44초경에 프로그램이 54억 모아가고 있었고, 주가는 여기 14,700원 부분까지 떨어지고 있는데 프로그램은 아직 빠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럼 어제 어떻게 되었을까요? 영상 찍고 나서 54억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봅시다. 어제의 수치가 여기 나왔는데 이제 33억으로 줄었습니다. 한 20억 가까이 좀 팔았네요. 이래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참 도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좀 대응을 하실 것 같아요. 예, 그 영상이 이게 실시간이 아니어서, 그래서 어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영상 찍을 때만 해도 여기 위에서 이렇게 양봉이었지 않습니까? 이런 캔들이었는데 이렇게 음봉으로 좀 바뀌고 말았어요. 영상 보시면 자, 이렇게 양봉이었었는데 말이죠. 예, 이런 캔들이었는데 음봉으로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좀 물어보시는 분 계셔서 제가 답변을 좀 문자로 좀 전체로 좀 돌렸습니다, 어제. 자, 지수투매는 지수투매고 이제 수급을 좀 보셔야죠. 이제 관찰을 해봐야죠. 제가 볼 때 여기서부터 10월 31일부터 좀 수급이 아주 좋아졌거든요. 외인 기관 양매수에다가 금투도 매수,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연기금까지 매수를 했었는데 연속성이 이렇게 3일째 들어오다가 오늘 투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4시, 5시경에 이 기관 수치를 좀 자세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기관 수치가 나왔을 때 정말 많이 팔았는지, 지금 외국인은 그렇게 많이 팔고 있지는 않아요. 지금 프로그램 보시면 약 한 80억 정도 팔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80억 정도가 이제 61억 정도 외국인 수치죠. 외국인 수치인데 오늘 그동안의 그 매수세하고 그리고 매도했을 때 그 투매가 그 매도 물량에 비교해 보면 많은 수치는 아닙니다. 예, 많은 수치는 아니고 제가 한번 일별 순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80억이죠. 이 뭐 11월 당장 4일날 138억 정도 매도한 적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그동안에 외국인 이 프로그램 수급은 괜찮았거든요. 예, 괜찮았고 많이 들어올 때는 뭐 350억도 들어오고 75억 매도하는 그런 수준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렇게 지수 투매 때문에 몇백억씩 이런 8월 14일처럼 뭐 236억 가까이 이렇게 매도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매도 수치가 늘어날 것 같지는 않다는 거죠. 예, 8월 14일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네요. 여기 큰 음봉 떨어졌을 때 프로그램이 여기서 이제 230억 정도 매도를 했고, 오늘은 이런 조정 캔들이 나오긴 하지만 지수 투매에 동참하고 있지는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게 장기 조정이냐 단기 조정이냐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봤을 때, 물론 오늘 하루만 가지고 지켜볼 수는 없겠죠. 지금 오전 시간이고, 그리고 하루 이틀 더 미국장도 봐야 되고, 뭐 내일 뭐 미국장이 오늘 밤에 폭락을 했다면 내일도 우리는 <laughs> 대응을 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한국장을만을 두고 보자면 요즘 그 돈을 풀고 있고 경기 부양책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지수투매가 더 많이 나왔다 그러면 그 정부에서 대응책을 좀 내놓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에 지수투매는 단기 조정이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LG디스플레이 제가 어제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그저께죠. 이 시진핑이 와서 샤오미 핸드폰을 선물했을 때 우리가 어떤 상황이었냐면, 여기서 좀 확대를 해서 보시면 여기서 대체거래소에서 이렇게 올라갔었습니다. 많이 2, 3% 정도 상승을 하다가 정규장 때 폭락을 했어요. 그 좋은 소식을 있으면서 여기까지 이제 떨어뜨렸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 그리고 그 다음 날 어제죠. 어제는 정규장 때 여기까지 올라와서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즉 여기가 이제 투매의 시작점 아닙니까? 파는 에너지가 시작한 그 지점이기 때문에 여기 부분을 돌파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잠깐 올라왔다가 여기서 저항을 또 받아요. 저항을 받고 내려오고, 그리고 어제는 예, 여기서 마무리를 했죠. 예, 마무리를 했고, 그리고 오늘 보시면 이제 고점 1분봉에서 제가 좀 중요하게 생각했던 라인이 14,620원 정도였는데, 이 가격에서 정확하게 여기 부분에서 아침에 살짝 뭐 양봉은 좀 나왔습니다. 이 올라갔다는 거죠. 0.34% 정도 상승하고 여기 찍고 지금 하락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 오늘 좀 놀라셨을 것 같은데, 예, 오늘은 이 지수를 보셔야 됩니다. 지금 사이드카도 걸리고 1분봉으로 좀 보시면 좀 무섭게 좀 떨어지고 있어요. 한 5.6% 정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선물이 더 떨어져요. 코스피 200 선물 지수를 보면 거의 6%가량 좀 더 떨어집니다. 예, 현물보다 지금 좀 더 떨어지고 있어서 선물이 더 떨어지고 있다는 거는 좀 미래를 좀, 예, 안 좋게 본다는 그거잖아요. 선물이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LG 디스플레이는 그나마 다른 대형주들에 비해서 좀 선방하고 있다. 지금 뭐 두산 에너빌리티가 마이너스 10% 떨어지고 삼성전자가 지금 7% 떨어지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지켜봐야 될 중요한 포인트, 여기 독수리 머리 이 부분을 훼손하는지 그런 부분만 한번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데, 여기서 일단 제가 반등 포인트, 반등 자리를 한번 드렸기 때문에 여기 가격이요, 대략적으로 얼마냐면 가격이 13,500원입니다. 13,500원 여기를 깨지만 않으면 저는 괜찮을 것 같다. 종가 기준으로 말이죠. 이 장중에는 깰 수도 있어요. 장중에는 깰 수도 있고 다시 이렇게 아래 꼬리가 이렇게 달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런 캔들이 마무리 될 수도 있죠. 물론 이제 음봉이 되겠지만요. 이런 음봉, 이런 음봉이 될 수도 있죠. 이런 음봉, 예, 이런 캔들로 마무리를 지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 부분만 한번 저랑 같이 하루 종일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본격적인 이렇게 결정적인 순간이 왔을 때 저희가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부분 영상은 일단은 이제 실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려운 점이 좀 많죠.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위협을 했을 때 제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저랑 같이 한번 공략해 보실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LG디스플레이 타점 대응 방법 이런 것들이 좀 이해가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2라고 찍어주시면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아래 꼬리가 발생하면서 오늘 지수 투매가 조금 멈추고 상승에 좀 지켜주는 반등이 나온다, 우리가 이 부분을 손절해야 되는지 아니면 홀딩해야 되는지, 목표가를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시간에 순간에 매수 매도 버튼 누를 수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드린다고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바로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LG디스플레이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 카드 메모리입니다. 한 3만원 정도 하는데요. 제가 설마 이것만 달랑 드리겠습니까? 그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가 담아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무조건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오후 1시 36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4,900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6,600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4,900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6,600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6월 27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4,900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4,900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6,600원, 6,600원을 드렸습니다. 6,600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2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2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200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7월 말이었죠. 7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8월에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3,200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려 30% 정도의 수익을 챙겨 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SK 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이 종목도 역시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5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18,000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18,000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 그래서 7월 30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18,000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9월 2일이었죠. 9월 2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18,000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40%, 30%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LG디스플레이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지수를 강조드리는지 일단은 코스닥 지수 한번 볼까요? 분봉으로 한번 볼까요? 분봉으로 보시면 지금 코스닥 지수가 5.34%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여기다가 한번 선을 그어 놓은 적이 있어요. 코스닥 지수가 조금 투매가 나왔을 때 10월 30일 날 얘가 이유 없는 투매가 좀 나왔었어요. 그날 좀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는데 별 이유 없이 지수가 좀 떨어지는 그런 날이 있어요. 그 투매의 시작점이 여기 부분 제가 표시를 해놓은 895.22포인트 정도 됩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서 1분봉에서 여기서부터 급격하게 떨어졌다가 V자 반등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서 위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날은 여기서 흘러내리는 이런 약한 모습을 일부러 보여주었죠. 그런데 확대를 해보면 여기 부분이 사실은 속임수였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을 하고, 그리고 오늘의 투매는 물론 뭐 여기서부터 시작이 됐지만 우리가 아까 설명드린 여기 부분을 좀 관찰해 볼 필요가 있고, 그러면 이 부분은 895.22포인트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아침에 갭으로 떨어져서 여기서 이 중요한 라인을 이렇게 떨어지면서 저항을 좀 받았어요. 895.22. 그래서 저는 여기 895.22 포인트까지 오늘 코스닥이 좀 올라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올라와서 만약에 좀 반등이 성공을 한다면 저는 내일도 굉장히 뭐 긍정적으로는 그런 모습이 좀 나타나지 않을까. 오늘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요 여러분들 LG 디스플레이도 그렇고 코스닥 차트 오늘 꼭 띄워놓고 보시면서 내 종목만 보지 마시고 지금 전체적으로 좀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요, 제가 드린 강의 자료 중에요, 6강 한번 펼쳐보십시오. 여기 6강 펼쳐보시면요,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전체 시황 예측이라는 주제로 제가 이런 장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아주 자세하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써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받으신 분들은요, 오늘 꼭 한번 읽어보시고 대응을 하신다면 앞으로 또 이런 장이 펼쳐질 때 어느 정도 대응을 하실 수 있는 실력을 갖추게 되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저랑 같이 잘 해보시면서 오늘 이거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도움 드려야겠죠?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LG디스플레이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LG디스플레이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LG디스플레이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는 USB입니다. 자, 그럼 이 USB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1강부터 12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USB는요, 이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USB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그래서 이 USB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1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IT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내가 같이 따라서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12주 동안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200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USB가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3만 원 정도 합니다. 저희가 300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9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떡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